하루 한 말씀, 매일 한 구절로 삶의 중심을 잡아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136편은 한 절 한 절마다 반복되는 고백으로 가득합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반복은 단순한 문장 장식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진리를 새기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변하는 존재입니다. 감정도 흔들리고 상황도 바뀌고 사람의 사랑도 때로는 식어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한 사랑입니다. 창조로, 구원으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결코 놓지 않는다. 그 사랑을 기억하는 사람은 고난 속에서도 외로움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볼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입술이 이렇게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님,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향하신 인자하심이 어제도 오늘도 영원토록 변하지 않음을 감사드립니다. 환경이 어려울 때에도 주님이 베푸신 사랑을 잊지 않게 하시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더욱 신뢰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인자하심을 드러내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성경 구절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